그런 증상이 나타나기도 하고, 어, 토, 그런 밥에다가 토하는 나쁜 증상이 나타나기도 하고, 어, 화장실에도 토하는 거예요. 한 번은 접시에 밥 그릇에가 토하고, 한 번 화장실에다가 토해요. 착한 증상이면 나쁜 증상이 있어요. 원래 접시에다가 토할 때는 따뜻한 걸 해주지 말고 차가운 걸 데워서 좀 해주고, 어, 원래 토 그런 건 따뜻한 걸로 해주시면 돼요. 그 증상이 이 눈 때문이, 이 여기 눈에서 그 나쁜 증상들이 만들어진지 한번 알아볼까요? 그래요. 우선 레몬상어는 이런 주황색이 있어. 원래 평원상은 빨간색이나 하얀색이 있죠. 근데 얘는 레몬이라서 이게 레몬을 우리 눈빛에 보이는 거예요. 이건 레몬으로 강철되어 있는 거죠. 이 레몬으로 있으면 이 레몬을 떼면 돼요.